켜가지고
안녕하세요. 예솔TV의 예솔이에요. 안녕. 오늘 해볼 것은 문방구 간식 옛날 간식을 2탄 준비해놨어요. 근데 한마디 있네요. 이 캐릭터 얘 여기 구멍에다가 넣는 거죠. 여기 넣는 거 이렇게 넣는 거죠. 이렇게.
포장, 그거는 쓰레기를 건져주는 행동이죠.
얘를 잠깐만요. 이거 제가 붙여놓을게요.
아, 때문에 포장하면은 포장 선물이야.
죄송합니다. 아무튼 문방구 간식을 제가 아직은 멜로를 한 개도 먹어봤거든요. 일단 조금 찝을 줄도, 아 잠깐만, 이걸 제가 그린 거거든요. 제가 그린 그 가운데 필터를 바꾸려고 기대 때문에 깔끔하게 이거 그린 시간이 하고 있는 아직 시간이 없어서 저거도 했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다음에는 이거 쓰이지 깔끔하게 해서 피규어 할게요.
우리한테 똥을 하라니.
두 번째도 포도맛 무슨
알았어.
딸기맛 왠지 딸기맛 거일 것 같아. 제가 이쪽에 다쳤거든요. 그러니까 저의 어디 가서 그 커피콩 제가 힘이 세거든요.
쉬는 날이지. 비밀이야.
제가 커피콩 들고 있다가 제가 손을 다친 거예요.
나 언제부터 여기까지?
30일까지 홀딩한 건데 3일까지 이 사람이 쉰다 그랬나?
뭐라고요?
3, 4일 쉰다 그랬나?
얼마나 재밌게 손을 그렇게까지 좀 할수 없어요.
엄마가 놀러 가면 확인할 테니까 저기 하면 금요일에 가도 되고 완전 돼.
야.
10월에 가면 돼. 핵심은. 근데 10월에 시험 기간이잖아.
맛은 그 마이쮸 딸기 맛보다 조금 약한 맛입니다.
1교시가 영어.
그 문구점 그 간식 옛날 간식 먹어보세요. 알려주세요. 얘는 아이고! 얘는 핑크색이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무튼 얘는 나머지 다 먹어요.
근데 시험 볼 때는 그 챙겨가야 될 게 가위 아니야? 가위 다, 가위 안 챙겨도 돼.
너가 딱 그날 공부할 거 있잖아.
아까 나이프,
외담노트를 썼으면 외담노트 저가 거면 저가고 그러면 되거든.
나이프,
이번에 오렌지
쓰는 시간이랑 그 시험 전에 볼마트 딱 챙겨가는 거.
나이프, 나이프. 못 가는 것도
한 개 먹어볼게요.
기억도 안 나는군.
이거 원래는 공부하면서 그걸 해놔야 돼. 그날 볼 거를 정리하는 어, 더
했는데. 아니, 솔직히 이거 말고 나오는 게 너무 많아.
약간 상큼하네. 약간 상큼한 맛입니다. 마지막 포도.
과학은 별로 크게 큰 걱정이 없다는. 과학 50에 잘함. 우리 애들 그렇게 놔두면은
갈고 닦고 보고 나면 약간 깜짝이지 우리.
포도색 느낌이 나네요. 잘 보면 표면에 퐁퐁퐁 뜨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먹어볼게요.
양복 교육 과정 너무 싫어.
얘는 그 마이뚜 맛보다 더 센 맛입니다.
조금만
딸기 맛보다.
우리가 할 줄 아는 게 뭘까? 고민이네. 내 미래가 한국의 미래가 걱정되는
아무튼 이렇게 끝났고요. 다음 시간에도 구독 꼭!
나보다.
아니야, 네 미래가 덜 걱정돼.
좋아요 꼭! 안녕!
어, 네.